2025년 11월 11일 미국 현지 언론의 증시 관련 뉴스 토픽입니다. 1. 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 증시 반등세. 미국 정부 셧다운이 마침내 종료될 것으로 기대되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이 각각 1.5%, 2.3% 상승했고 다우 역시 크게 올랐으며 투자심리 개선으로 주요 기술주와 성장주가 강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셧다운 종료로 인한 불확실성 해소와 경기 회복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으니 단기적인 시장 반등에 우선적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부 예산안 처리 과정이나 정치적 변수에 따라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안전자산이나 헤지 전략을 병행하시면 더욱 안전합니다. 2. AI 기술주 랠리 및 밸류에이션 부담. 엔비디아, 팔란티어, 테슬라 등을 중심으로 AI 테마주가 크게 반등하면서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5.8%, 팔란티어가 8.8% 급등하였습니다. AI와 기술주에 대한 분할 매수 및 목표 가점 검토, 밸류에이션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조정 시마다 실적 모멘텀과 시장 확산성 점검이 중요하며 단기 변동성에 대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